네, 안녕하세요. 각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코너죠. 바로 스트리트파이터 파이브 야매 공략. 어, 캐릭터별로 각각의 특성을 좀 알아보고 간단간단하게 어, 공략을 해보는, 아, 물론 고수들이 해주는 엄청난 어, 테크니컬한 그런 공략들은 아닙니다. 한 뭐 루키에서 브론즈, 실버 한 이 정도까지 어, 초보분들이 보고 조금 익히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자 한번 야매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공략을 해줄 캐릭터는 사쿠라인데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사쿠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쿠라 캐릭터가 어, 생각보다 꽤 쓸만해요. 얼핏 보면 좀 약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기본기도 탄탄한 게 많고요. 어, 꽤 쓸만한 캐릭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아주 간략하게 사쿠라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사쿠라의 기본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쿠라 기본기, 아, 기본기란 일단 캐릭터가 기본적으로 기술을 안 쓰고도 내질러는 기본적인 뭐 주먹이나 발공격 같은 걸 말합니다. 이 스트리트 파이터에서는 예를 들어서 손기술 약중강, 발기술 약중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손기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손, 그냥 서서, 서서 그냥 약손을 쓸 경우에 약손 이렇게 나갑니다. 굉장히 빠르고요. 견제기로도 훌륭해요. 그리고 앉아 약손 쓸만하죠. 역시 마찬가지로. 그리고 점프 약손, 가끔 점프 공격을 넘어오는 상대를 커트할 때 좀 씁니다. 어, 약손은 대체로 이렇게 좀 훌륭한, 훌륭한 기본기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약발, 이것도 사쿠라의 주력이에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이 사쿠라에게 접근하려고 했을 때, 어, 빠르게 내밀 수 있는 하단 판정인데 빠르게 내밀 수 있는 기본기 중에 하나예요. 게다가 이 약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승룡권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본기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점프 약발 역시 점프 뛰어서 오는 상대를 커트하는 정도의 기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앉아 약발 뭐 나쁘진 않는데 앉아 약손에 비해서 느리죠. 개인적으로는 앉아 약발보다는 앉아 약손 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손. 자, 중손, 서서 중손, 팔꿈치로, 어, 팔꿈치로 찍는 그런 모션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어, 서서 중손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는 앉아 중손, 하단을 치죠. 어, 이게 생각보다 빠르고, 어, 견제기로 조, 좋습니다. 콤보기로도 좋고요. 바로 이 중손 이후에 바로 이제 파동권이나 아니면 다른 기술들이 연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쓸만합니다. 그리고 점프 중손, 이거는 잘 안 쓰는데요. 어, 있는 힘껏 하늘로 내려 뻗는, 주먹을 내려 뻗는 이런 모션을 하는데 사실상 이걸 맞아줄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판정도 너무 위에 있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봉인하는 <laughs> 기본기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자, 서서 중발. 뭐 나름 빠르고 쓸만한데, 어, 갑자기 뛰어오는 상대나 자꾸 중거리에서 견제를 하려는 그런 상대에게 가끔씩 툭툭 차주는, 옆차기 모션으로 툭툭 차주는, 어, 그런 기본기 되겠습니다. 그리고 앉아 중발. 뭐 나름 쓸만하고 콤보기에도 잘 들어가는데 묘하게 좀 다리가 좀 <laughs> 짧은 느낌이에요. 잘 안 맞아요, 은근히. 그리고 점프 중발. 아, 이거 쓸만해요. 이 점프 중발, 어, 웬만한 공대공 싸움에서도 좀 지지 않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게 역가드가 되기 때문에 콤보용으로도 아주 좋아요. 역가드란 무엇이냐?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공격을 해서 갔을 때는 정공격을 하게 되죠. 근데 이 상대방이 뒤로 뛰면서 이렇게 히트 판정이 상대의 뒤통수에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상대방이 가드를 하던 방향과 반대쪽으로 갑자기 바꿔서 가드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런 경우를 역가드라고 합니다. 상대가 방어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죠. 여기까지가 중공격이었고요. 마지막으로 강공격. 자, 자, 강손. 쭉 뻗는 모션인데요. 어, 생각보다 느리지도 않고요. 어, 카운터용으로도 꽤 쓸만합니다. 가끔씩, 어, 요 거리 안에 들어온 상대에게 맞춰서 카운터 공격을 한번 노려봅시다. 그리고 앉아 강손. 아, 이것도 카, 이것도 사쿠라의 주력 중에 하나예요. 만약에 본인이 승룡권 command가 좀 어렵다라고 한다면은, 어, 정확하게 정직하게 뛰어서 오는 상대에게 이 앉아 강손 이것만 잘해줘도 대공은 이미 끝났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거 적극 활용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점프 강손, 점프 강손, 어, 점프 강손도, 어, 잘 사용할 수 있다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개인적으로는 이 점프 강손보다는 이 점프 강발이 더 좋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점프 강손은 봉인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강발, 서서 강발, 어, 돌려차기 하는 모션이죠. 조금씩 앞으로 가면서요. 이 강발, 서서 강발 굉장히 쓸만합니다. 리치도 길고 빠르기 때문에, 어, 상대에게 카운터도 잘 먹일 수도 있고요. 거리 조절하면서 접근해오는 상대에게 기술 쓸 때 카운터를 노리면서 한 방씩 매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앉아 강발. 아, 이것도 리치도 길고 발동도 빨라요. 어, 방심하는 상대에게 틈틈이 한 방씩 걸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점프 강발 역시 좋아요. 이 사쿠라가 신고 있는 이 구두로 찍어 내리는, 찍어 누르는 이런 모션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생각보다 꽤 판정도 좀 좋고요. 내려 찍는 모션이라 어, 콤보기로도 쓸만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적극 활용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기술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쿠라의 기술은 먼저 류의 그것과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단, 어, 사쿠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성능이 류와는 차이가 있는데요. 먼저 어, 약손으로 썼을 때 파동권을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장풍. 약한데 느리고 끝까지 안 가요. 그죠? 이 상대방 끝까지 파동권이 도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느려요. 이거는 모두 공통사항인데 느린 만큼 이렇게 delay가 없죠. 그래서 상대가 오는 공격에도 재빨리 반응을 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하나 깔아놓고 이렇게 내가 심리전을 벌일 수도 있고요. 뭐 적절하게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중손으로 쓰는 중손으로 쓰는 파동권, 아까 약손보다는 조금 더 멀리 가죠. 어, 생각보다 쓸만합니다. delay도 적고요. 이것도 적극 견제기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손 끝까지 합니다. 최고 빠르고요. 그리고 단점은 어, 강손인 만큼 다른 기본기로 쓰는 장풍보다는 delay가 좀 큰 편이고요. 그래서 강손으로 썼을 경우에는 대체로 상대가 끝에 있는 경우에만 어, 가끔씩 써주도록 합시다. 사쿠라 같은 경우에는 발로도 파동권을 쓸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위로 쓰는데요. 상대가 노리고 위로 오는 경우에는 이 발로 파동권을 날려주시면 점프 뛰어서 온 상대를 거의 백 퍼센트 캐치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강중약에 따라서 파동권 속도가 각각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자, 다음 어, 류의 선풍각, 그것과 비슷합니다. 약으로 쓰면은 한 바퀴만 돌고요. 중으로 썼을 경우에는 한 이, 두 바퀴, 세 바퀴, 두세 바퀴 정도 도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강으로 썼을 경우에 최고 많이 돌고 앞으로도 최고 많이 가죠. 어, 이 선풍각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약으로 썼을 경우에는 거의 delay가 없기 때문에 어, 상대방과 어느 정도 거리가 있다 싶으면은 적극적으로 선풍각으로 이렇게 견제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끝으로 사쿠라 기술, 마지막 기술 승룡권. 자, 소류겐, 어, 류의 그것과는 차이가 있죠. 앞으로 좀 나갑니다. 약으로 쓰면은 조금만 앞으로 나가고요. 중으로 쓰면은 좀 더 앞으로 많이 나가고요. 강으로 쓰면은 최고 앞으로 많이 나가죠. 그리고 약중강에 따라서 히트 수도 차이가 나는데요. 강으로 썼을 경우에 최고 많은 히트를 칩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쿠라의 기본 기능이었고요. 뭐 특수키도 몇 개 있어요. 각각 캐릭터마다 갖고 있는 특수키들인데요. 사쿠라 같은 경우에는 레버를 뒤로 한 상태에서 강손을 눌러주면 이렇게 어퍼를 해주는 모션을 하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콤보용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레버를 앞으로 하고 이 중발을 눌렀을 경우에 이렇게 내려 찍는 이런 모션을 하는데, 이게 판정이 중단이에요. 그래서 상대가 만약에 앉아 있을 경우에는 어, 이게 가드가 안 됩니다. 가끔 무조건 앉아서만 가드하는 상대한테 기습적으로 써서 먹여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쿠라의 초필살기 역시 그것과 다른 캐릭터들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두 바퀴예요. 어, 멀리서 썼을 경우에 이렇게 파동권을 크게 날려주고요. 근접해서 맞췄을 경우에 파동권뿐만 아니라 이렇게 선풍각 플러스 승룡권까지 날려주게 되죠. 데미지도 차이가 나죠. 자, 여기까지가 사쿠라의 기본적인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쿠라의 콤보나 사쿠라가 갖고 있는 뭐 V스킬 등 각각 여러가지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쿠라가 갖고 있는 어, V트리거 아니면 V스킬 아니면 V리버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일단은 어, 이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로 넘어오면서 이 V에 관련된 어, 시스템이 새로 생겼는데요. 어, 캐릭터 하단에 보면은 트리거라고 써있죠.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요. 빨간색으로요. 이 트리거가 무엇이냐, 아, 각각의 캐릭터마다 갖고 있는 기술들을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발동 방법은 강손과 강발을 누르면 바로 발동이 되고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게 원이냐 투냐, V트리거가 원이냐 투냐에 따라서 강화해주는 방법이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사쿠라 같은 경우에는 V트리거 원일 경우에는 장풍이 강화돼서 장풍이 원래 기본적으로 한 번만, 한 방짜리가 나가던 게, 어, 두 방짜리가 나간다든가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V트리거 투 같은 경우에는 승룡권과 선풍각이 강화됩니다. 예를 들어서 원래는 사쿠라의 승룡권이 그냥 쳐내고 끝났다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무조건 강제 다운을 시켜버립니다. 히트수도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 선풍각 같은 경우에도 원래 기존의 일반 선풍각은 그냥 선풍각 돌고 다운을 못 시키고 그냥 끝나죠. 근데 V트리거로 강화시켰을 경우에는 자, 짝! 이렇게 바로 다운을 시켜버립니다. 그냥 다운시키는 게 아니라 옛날에 스트리트 파이터 투에서 보여줬던 공중으로 띄우는, 이 공중으로 띄우는 모션까지 갖고 있어요. 상당히 쓸만한 트리거입니다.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사쿠라를 사용할 때 V트리거 원보다는 V트리거 투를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V 스킬이라는 게 있어요. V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 게이지와 상관없이 상시 언제든지 쓸 수가 있어요. 발동 방법은 중손과 중발이고요. 그리고 사쿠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점프 뛰어서 점프 뛰어서 이동을 하는데요. 이 이동한 다음에 손이냐 발이냐에 따라서 어, 발동되는 기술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손을 썼을 경우에는 짠, 짠, 짠 이렇게 세 번 내려치는 동작을 하고요. 어, 발로 썼을 경우에는 짜세 이렇게 내려 찍는 동작으로 끝납니다. 아, 이게 뭐냐, 별로 쓸모도 없어 보인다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콤보에 아주 주력기로 잘 들어가는 기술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사쿠라를 쓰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어, 필히 이 기술을 익혀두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끝으로 어, V 리버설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이 밑에 보이는 V 트리거가 스킬 강화로도 쓸 수가 있지만 만약에 내가 궁지에 몰렸을 때 공격을 가드한 상태에서 잽싸게 도망가는, 어, 자기의 기를 하나 빼고 도망가는 그런 스킬인데요. 만약에 본인이 킹 오브 파이터즈에 대한 지식이 있다면은 예를 들어서 씨디로, 씨디로 상대를 날린다 라는 느낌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이 V 시스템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끝으로 이 사쿠라의 간략한 콤보를 몇 개 보여드리고, 어, 공략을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쿠라의 콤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아직 제가 콤보는 아직 미숙해서 사쿠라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손도 <laughs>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아직 그렇게 현란한 콤보는 잘 쓰지 못한다는 가정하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단, 이제 저같이 이렇게 좀 실력이 이 실버급, 브론즈급 이렇게 좀 초보분들은, 어, 배워두면은 이 구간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만한 아주 쉬운 콤보들이니까, 어, 보시고, 어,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류와 마찬가지로 점프 중발에서 이렇게 삼 히트 되는 이 기본 콤보는 다 들어가요. 단점이 있다면은 사쿠라는 기술들이 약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다운을 못 시켜요. 그래서 상대가 맞아도 이렇게 다운이 안 되는 이런 비운의 현상이 발생을 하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역가드도 되고요. 짠. 네. 뭐 시간차를 둬서 이렇게 모았다가 쓸 수도 있으니까, 어, 본인이 봤을 때, 어, 적절하게 배분을 해서 타이밍을 배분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약발이나 약손에서 바로 승룡권 같은 거는 연결이 돼 버리는데요. 가령 파동권도 되고요. 이렇게 바로 승룡권 연결돼 버리죠. 약발에서도 이렇게 바로 연결되고요. 견제다가 바로 승룡권 놔버리는 게 상대가 방어할 틈이 없죠.
아주 좋습니다. 약발. 뭐 약손도 빠르고요. 쓸만하죠. 음. 뭐 갑작스럽게 뭐 상대에게 기습적으로 하단 공격과 동시에 승룡권을 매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콤보입니다. 자, 그리고 아, 지금까지는 그냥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그냥 기습적으로 기습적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바로 그냥 바로 기본적인 히트를 하는 그런 콤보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지금부터 보여드릴 콤보는 예를 들어서 상대에게, 어, 한 방에 반피 이상 깎을 수 있는 사쿠라의 특화된 콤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리거 투를 사용해도 되고요. 자, 일단은 V트리거를 켜주시고요. 짝짝 다 여, 여기서, 자, 여기서 띄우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띄우는 거에서 바로 이제 V스킬을 연결해 주는 건데요. 다시 한번 찍고요. 찍고 또 끝나는 게 아니라 찍은 상태에서 초필살기까지 연결이 됩니다. 여기까지 연결을 해 주시면 거의 절반 가까이 게이지를 깎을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돼서 짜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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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짜세 짜세 초필살기까지 먹여주시면 한 절반 정도 답니다. 이렇게 꽤 쓸만하죠. 다시 한번 짜세 짜세 초필살기 많이 달죠, 이 정도면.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짜세 짜세 초필살기 거의 웬만해서 맞아요. 자, 그리고 이 방법 말고 이 여기서도 들어갑니다. V트리거 킨 승룡권 상태에서 캔슬하고 바로 초필살기로 연결이 되죠. 이렇게 꽤 쓸만합니다. 이것도 다시 한번 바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본인이 그 V스킬까지 연결하는 게 좀 어렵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V트리거 킨 상태에서 공중으로만 띄우고 초필살기를 넣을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짜세 짜세 이렇게 말이죠. 단 데미지는 아까 전에 그것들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짜세 짜세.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 사쿠라의 기본적인 콤보였고요. 그리고 앞전, 앞전에 설명해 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어, 사쿠라의 기본기부터 그리고 스킬, V스킬, 그리고 V트리거, 그리고 초필살기에 연결되는 그런 기본 콤보까지 대충 알아봤는데요. 어, 사쿠라라는 캐릭터는 생각보다 어, 꽤 빠르고 쓸만합니다. 데미지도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니고요. 그리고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심리전을 걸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 사쿠라라는 캐릭터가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라고 한다면 어, 진중하게 콤보나 아니면은 이런 기본기들을 탄탄하게 익힌 다음에 멀티플레이에 들어가시면 어지간해서는 실버, 실버 안에서는 어, 어지간해서는 어, 상대방과 어, 약간 비등하게 싸워볼 수 있는 그런 캐릭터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이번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영상 자체가 <laughs> 제가 뭐 이거에 대해서, 아, 이런 캐릭터들에 대해서 백 퍼센트의 이해가 있는 게 아니라 야매 공략이기 때문에 제가 실전에서 쓰기 좋은 기술 위주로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어, 이것보다 더 좋은 콤보나 아니면 더 좋은 기본기 혹은 더 좋은 방법들이 있다고 하신다면은 뭐 댓글에 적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런 방법들은 같이 좀 공유해서 저도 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런 방법들을 만약에 모르셨던 분이라고 한다면은 어, 제 방법을 써서 어, 조금이라, 조금이라도 랭크 매치나 아니면 캐주얼 매치에서 어, 승리를 얻어가실 수 있도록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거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